오늘은 여러분의 가슴을 울리고 희망을 심어줄 정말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말 그대로 생사의 기로에서 에스오디를 만나 건강을 되찾는 중인 오십오 세 송정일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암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흔들렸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몸을 믿어준 송정일님의 용기와 에스오디가 함께 만들어낸 기적 같은 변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오 세 충남 홍성에 사는 송정일입니다. 솔직히 닥터 에스오디를 알게 된 건 한 일주일도 채 안 됐을 때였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리쏘드 회장님을 통해 에스오디를 접하게 되면서 저도 섭취하게 되었죠. 일단 그 효능은 제가 먹어보면서 직접 겪어보며 알아가 보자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육 년 전 위암 판정을 받아 위를 칠십오 퍼센트 절개하는 큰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 후에는 뇌출혈까지 와서 한쪽이 마비되는 고통을 겪었고요. 지금도 걸음걸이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만큼 좋아진 것에 감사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위암은 오 년이 지나 의사로부터 완치 판정까지 받아서 정말 안심하고 기뻤던 터라 다시 건강을 찾았다는 생각에 삶의 활력이 넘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다시 버스 운전을 시작하면서 회사에서 일괄적으로 해준 건강검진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간암이 발견된 것이죠. 그런데 이 암이 새로 생긴 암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위암에서 전이된 전이암이었습니다. 좌측 간에 사 센티미터, 우측 간에 일 센티미터 두 군데에 암 덩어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절망적이었던 것은 사실상 수술도, 색전술도, 방사선도, 간이식도 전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항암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지금 삼 차 항암까지 마쳤고 며칠 뒤에는 사 차 항암을 받으러 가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 항암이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암 주사를 맞을 때는 그래도 좀 버틸 만한데 항암을 받고 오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한테 얻어맞은 것 같고 온몸은 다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픕니다. 거기에다가 저는 머리카락은 아직 안 빠지지만 속이 계속 부대끼고 딸꾹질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밤에는 화장실을 네 번, 다섯 번씩 가야 하는 등 부작용들이 너무 많이 생겨났습니다. 병원에서는 항암 받을 때 뭐 먹지 마라, 하지 말라는 것이 너무 많았지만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항암으로 나을 수 없다. 확산되는 것만 방지할 뿐 암을 없애는 건 아니라는 말을 들었으니 이제 병원 말만 믿고 있을 수는 없겠다고요. 그래서 이참에 에스오디를 알게 되었으니 저도 한번 이 행렬에 동참해보자고 결심했습니다.
에스오디를 꾸준히 먹고 녹즙과 장 요법까지 병행하면서 어떻게든 스스로 암과 싸워 이겨내보려고 죽을 힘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에스오디를 만나 복용하면서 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일단 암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정상인 수치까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이 차 항암 후 씨티를 찍어본 결과였습니다. 분명 사 센티미터였던 좌측 간 종양이 검사 결과 삼 센티미터가량으로 줄어들어 약 일 센티미터 정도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암이라는 게 병원에서도 낫는다, 못 낫는다 딱 잘라 말해주지 않고 그 전에 생명 연장을 조금 더 해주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으니까요. 과연 제가 목숨을 걸고 이 힘든 항암을 계속 받아야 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지 정말 고심이 많았습니다. 결국 저는 항암이 제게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힘들었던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오직 에스오디와 식이요법, 적당한 운동만으로 암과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 몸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항암을 끊은 지 두 달 정도 되었는데 그 힘들었던 항암 부작용들, 즉 설사나 손끝 발끝 감각 이상 같은 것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요즘은 기운도 많이 나고 식욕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항암보다는 에스오디를 먹어가며 활성산소를 죽이고 내 몸을 스스로 만들어보자, 스스로 암과 싸워보자는 생각으로 에스오디를 먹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에스오디를 복용하면서 제게 더 나아진 모습이 생긴다면 다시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에스오디를 알게 해주시고 큰 도움을 주신 저희 리쏘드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송정일님의 가슴 저린 사연 어떠셨나요? 오십오 세라는 나이에 두 번의 암, 뇌출혈까지 겪으며 절망할 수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몸을 믿어준 용기, 그리고 그 용기에 에스오디가 함께하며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병원은 항암으로 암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확산되는 것만 방지할 뿐이다. 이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우리는 송정일님처럼 좌절하거나 혹은 새로운 희망을 찾아야 합니다. 송정일님은 항암의 극심한 부작용과 삶의 질 저하를 겪으면서 내 몸 스스로 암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찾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길에서 만난 것이 바로 우리 몸의 강력한 항산화 방어 시스템의 핵심 SOD 효소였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병원 치료에만 의존하며 활성산소의 공격을 방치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모두 매일같이 활성산소라는 세포의 적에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불안정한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파괴하고 디엔에이를 손상시켜 노화는 물론 암, 당뇨, 고혈압, 뇌졸중 등 수많은 질병의 근본 원인이 됩니다. 닥터에스오디 더블업 플러스는 바로 사철쑥 추출물에서 얻은 고품격 SOD 효소를 담았습니다. 이 강력한 SOD 효소는 송정일님처럼 암과의 힘든 싸움 속에서 지쳐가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깨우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를 보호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단순히 질병을 치료한다는 개념을 넘어 내 몸 스스로가 질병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복구시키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건강을 위한 단 하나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문을 두드리세요. 당신은 돌이킬 수 없는 건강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활성산소는 단 일 분, 일 초도 쉬지 않고 당신의 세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지금 놓치는 건강관리가 나중에 막대한 병원비와 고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도 명예도 사랑하는 이들과의 행복도 모두 잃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주저할 시간이 없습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간절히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들어 공일공 칠오구칠 일사사삼으로 전화하세요. 리쏘드 닥터에스오디 더블업플러스 팀장 결제 시스템을 통해 당신의 건강을 위한 가장 현명하고 신속한 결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건강한 삶과 행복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잡으세요.